애들끼리 무슨 버프 이거 맞아. 만약에 에쏘 마들렌이면은 약간 커플 효과가 있어가지고 막 버프가 막 더 되는 거지. 정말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을 적어주세요 라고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남겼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리플을 남겨주셨습니다. 왕꾸를 아주 좋아하는 유저인데 나오는 컨셉 타일마다 수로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타일은 조금 많이 나왔는데 그 어울리는 수로가 많이 없어. 종류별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왕국 디자인을 저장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장도 진짜 절실합니다. 토핑 합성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급 토핑 몇 개를 합치면 중급 토핑이 나오고 중급을 합치면 고급이 나오고. 이거 와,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 데브 보고 있나? <laughs> 그 다음에 꼭 길드 토벌전에 베타 떼기를. 아, 길드 시스템이 지금 베타예요. 아직도 <laughs> 베타야. 단계가 올라가면 보스가 바뀐다거나 특별한 기믹이 추가된다거나 몬스터 스타일도 바뀌어야 됩니다. 보스가. 오븐에 있는 애들 킹덤으로 데려와 주시고 또 킹덤에 있는 애들도 오븐으로 데려와 주세요. 지금 오븐에 엄청 쿠키가 많거든요. 걔네 좀 많이 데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애들끼리 무슨 버프 이거 맞아. 만약에 에쏘 마들렌이면은 약간 커플 효과가 있어가지고 막 버프가 막 더 되는 거지. 왕꾸 좋아하는 유저로서 꾸민 것들 전체 삭제, 왕꾸를 바꿀 수 있는 배너, 공간 차지 줄이기. 이거 제가 예전에 영상에 올렸었죠. 그 한 번에 사라지는 거 있었으면 좋겠다고. 공장도 합쳐버리는 거 나오면 어때? 쿠키들이 너무 귀엽고 감동 있는 스토리까지. 저는 설원의 빛이라는 스토리가 마음에 들어요. 아, 최근에 나왔던 거죠. 소르베맛 쿠키. 새해에 있는 개발진들이 직접 나와 유저들과 소통하고 쿠키런 킹덤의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하는 자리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거 설마 제2의 마비노기 되는 거 아니죠? <laughs> 그래서 안 하는 것일까? 1주년 때 다른 화려한 시작 화면 말고 초창기 마들렌과 호밀과 케이크 들깨가 있던 그 시작 화면으로 해줬으면 좋겠음! 인정. 메인 화면이 뒤로 갈수록 어두운 느낌이야. 그 어둠 마녀랑 세인트 릴리랑 계속 떨어지는 메인 화면이 있었잖아요. 그때가 너무 별로였어 저는. 쿠키의 레벨을 낮춰서 별사탕으로 돌려받는 <laughs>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다. 초반에 쿠키 키운다고 막 무조건 다 준 거야. 다 키운 거야. 다들 그러셨을 거예요. 초반에. 점검하거나 업데이트 할 때마다 크리스탈 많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데브가 약간 초심 찾아야 됩니다. 그 주말에 3일 동안인가? 그때 안 됐던 날 있잖아요. 2주 동안 보상 줬던 거. 1주년에 그런 거 어떻습니까? 친구들과 물건을 주고받거나 교환하고 싶은데, 아! 쿠키하우스 아레나 석상 스킨도 있다면 열기구! 아! 열기구 지금 곰돌이잖아. 노란색 곰돌이라던가 아니면은 용쿠 얼굴로 하면 진짜 귀엽겠다. 일터에 배치하는 쿠키마다 능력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육이는 일 겁나 잘하게 생겼잖아요. 막 나무 막 패고 막 근육이가 나무 패면은 막 나무가 더 나온다던가.
Legendary ancient 그만 출시하고 rare common 등급 좀 출시해달라. 아레나도 질리는데 랭크 상위 쿠키로만 도배돼서 재미가 없다. 아, 출시도 출시인데 이제 얘네를 조금 밸런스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 Common 애들이 너무 안 쓰여. 신쿠키 말고 쿠어봉, 카쿠런 쿠키들 위주로 출시하면 좋겠다. 저 개인적으로 좀비 맛 좋아해요. 좀비 나왔으면 좋겠다. 약간 목소리도 궁금해. 맞아. 아니 밤 기능이나 만들어달라. <laughs> 이거 내가 말했던 거다. 나랑 통했다. 가로등이 있는데 밤이 없어. 아, 보유만 하고 있으면 능력치 적용. 그냥 가지고만 있어도 능력치 적용되게 하면 좋겠다. 그 full 렙업 하면은. 아레나 말고 협동으로 하는 길드 컨텐츠나 길드 창고. Ancient랑 레전드 확률 좀 올려줘. 무과금이면 죽을 것 같아. 그 무역이나 아레나에서 조각을 줍니다. 영혼석을 하나씩 줘요. 시간이 좀 걸려도 다 얻을 수 있어요.
저분 닉네임이 나태하다인데요.
무과금이면 죽을 것 같아. 좀 힘드시겠지만. <laughs> 아 그렇구나. 닉이 나태하다였구나. 새로운 성장 방법을 만들어 달라. 예를 들면 쿠키에 특별한 젤리를 소지하게 하면 이 쿠키는 특정 효과의 면역이라든지. 그건가? 약간 각성? <laughs> 각성하게 되는? 60레벨이잖아. 각성을 시키면 이제 100레벨까지 가는 거야. 솔직히 쿠키들을 쿠키하우스에 넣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나는 처음에 연구소 그거 예고 떴을 때 거기가 용쿤의 집인 줄 알았는데. 케이크맛 쿠키 상향시켜줘! 자, 동의하시는 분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호감도 시스템. 쿠키들이 나에게 말을 걸어주고 내가 선물을 주고. 이게 약간 미연시 느낌? <laughs> 데브스 시스터즈님 감사합니다. 쿠키런 킹덤을 만들어 주시지 않았다면 남도형 블루클럽 채널도 없을 겁니다. 남도형의 블루클럽 채널도 없었으면 약간 이제 Ho_kumee 채널도 위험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데브님들. 쿠키에서 법사 나오면 <laughs> 전설 ancient 완전 반기학죠? 이러면 이제 법사 완전 사람들이 좋아하긴 하겠다. 왕국 꾸밀 때 왼쪽 오른쪽만 돌리지 않고 어디든지 돌릴 수 있게. 이거 최근에 저도 민트초코 공연장 만들면서 의자가 방향이 안 돌아가가지고 고생했죠. 이거 절대 필요하지. 감초 수상한 쿠키도 내달라. 벨케의 어린 버전 스킨까지. 신쿠사 싹 가능. 다크초코 왕자 이거 저도요. 그 단발머리 말하는 거죠. 이거 진짜 단발머리. 쿠키런 애니 언젠간 나오지 않을까요? 미국에서 오프닝 줬던 거 있잖아. 그거 3D로 나와도 근데 괜찮겠던데? 쿠키적 시점이 보고 싶다. 쿠키 친화력 올리기 시스템. 만우절 때 용커클이랑 용딸마 반대? 어, 좋은데? 어? 열차 열기구에서 무지개 큐브 수급 가능 좋다. 그러면 완전 열심히 할 듯. 자, 여러분 다 봤습니다. 정말 소중한 의견 감사드립니다. 데브 시스터즈가 빨리 2022년에도 열일했으면 좋겠습니다.